중국 남파무술의 발원지 광동성 불산은 각 지역의 문파들이 이곳에 무도관을 세우고 무술문화 교류를 촉진하였기에 무술의 고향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무슨 일이신지요?
전 료각원 장문인입니다. 얼마 전 불산에 무도관을 열었죠.
아, 예, 축하드립니다.
듣기로는 엽사부께서 영춘권의 고수라 하기에 오늘 대련을 청할까 해서 왔습니다.
명중! 명중!
사부님이 엽문한테 졌다는 소문이 지금 불산 전체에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어? 뭐, 누가 그래?
다관의 사담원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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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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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부님, 사부님, 사부님.
네가 감히 소문을 내고 다니면서 내 명예를 더럽혀. 내가 오늘 가만 안 두겠어.
제 얜 제 동생인데 화내지 마시고 그냥 말로 하세요, 사부님.
동생? 동생이 헛소리를 해서 내 명예를 더럽혔어. 내가 엽문한테 졌다고?
아,
내가 앞으로 무도관 거리에 어떻게 발을 붙여?
사부님, 사부님, 사과드려서.
어떻게 제자를 가르치란 말이야?
내가 뭐 다 사실이잖아요.
이 자식이.
아, 사, 사부님, 사부님, 사부님. 옆 사부님 계시니까 자신 있으면 가봐요. 왜 가자고? 직접 말씀해 주세요. 료사부와 대련을 해서 쓰러뜨렸다고요. 사실이라고 해도 떠들고 다니면 안 되지. 인정 못할 일들도 많잖아. 사실인데 왜 인정 못해? 체면이 달렸으니까. 무슨 체면? 난 그런 거 몰라. 이런 게 체면 구기는 거야.
무기가 있는 시대야. 총, 총 말이야. 알아?
잘 알지 않나, 리대장. 우리 무술인들은 기가 넘쳐서 가끔 목소리가 커질 때가 있네. 목소리가 크다고 무례한 건 아니지 않나. 이론상으로는 모두 문명인이니 함부로 총을 꺼내지 말게. 체면 좀 봐주게. <laughs> 이미 졌어.
왜요?
당신 아들이 그린 그림 좀 봐요. 관심 좀 가지세요. 친구들하고만 어울리지 말고요.
금산조라고 합니다. 불산이 무술의 고향이라기에 먼 길을 달려왔어. 불산 무인들과 무예 대결을 펼쳐 깨달음을 얻고 싶소.
무예 대결이라?
그렇소.
무도관 깨긴가?
가르침을 부탁드립니다.
좋아, 이 사부가 저 촌뜨기를 어떻게 혼내나 잘 봐.
무도관을 깨러 왔대?
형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희들 사부 어딨어?
여기 있다.
진짜로 날 패겠다고?
여기 오기 전까진 불산은 황비홍 천지인 줄 알았는데 버러지들 뿐이에요. 다들 엉성해서 손도 못 쓰잖아요. 음.
계속 열심히 해야 돼. 불산의 무도관을 세워 우리의 위력을 보여줘야만 된다. 우린 불산 제일이 되는 거야.
이런 피라미 몇 마리 잡았다고 고수를 자처해. 최고수를 잡고 나서 말해야지.
보셔, 불산 최고수가 누구야?
물론 엽문이지 나겠어.
금산조라 합니다. 불산이 무술의 고향이라.
아, 알겠어, 금사부, 알겠어. 이렇게 사람을 데려온 건 대련을 하고 싶어서겠지요.
물론이요. 불산에 무도관을 세우려면 내 실력을 보여줘야 할 것 아니요.
무도관을 세우는데 왜 오셨어? 좋은 장소나 찾으면 되지. 나가주시오.
싸우다니. 여기가 무도관인 줄 알아요? 남의 집에 와서 웬 행패죠? 당장 나가요.
들었죠?
영춘권은 여인이 창시했다고 하더니만 당신한테 딱이로군. 엽문, 마누라가 무서운 거냐?
부인을 무서워하는 남자는 없어. 부인을 존중해주는 것뿐이지.
남편이 질까 두려우면 난 한 손만 쓰겠어. 아니면 두 손 다 안 쓰면 되잖어. 어?
살림살이는 부수지 말아요.
정말 궁금하구만. 사내 놈이 돼가지고 여인권을 어찌 구사하는지 말이야.
진정한 무술에 남녀 구분이 어디 있겠어. 사람을 봐야지. 이제 곧 있으면 알게 될 것이오.
아빠, 엄마가 집안 살림 거덜나기 전에 빨리 손 써야겠다고 전하래요.
어, 그래, 알았다.
건방진 자식.
말 조심하시오. 금사부, 괜찮소?
물론.
누가 이겼습니까?
보면 몰라. 얼굴이 저 모양인데 누가 이겼겠어?
정말 너무하구만. 무도관을 열면서 왜 나한테 말 한마디 없었나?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불산 전체가 다 아네.
불산 전체가 알아요? 어, 전 모르는데.
질서를 지킵시다. 질서 있게 외칩시다. 엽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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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노구교 사변의 발발로 인해 일본군이 중국에 대한 침략을 감행하자 중국 국민들의 삶은 어려워지고 굶주림에 쓰러진 시체들이 들판을 가득 메웠다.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불산이 함락되고 일본군은 공장 설비와 건물들을 닥치는 대로 파괴했다. 삼십여만 명에 달했던 불산 인구는 칠만여 명밖에 남지 않았고 불산시 전체를 통틀어 십여 개의 공장만이 가동될 뿐이었다. 엽문의 대저택 역시 일본군의 강점당해 총독부 건물로 이용되자 엽문 일가 세 사람은 살 곳을 잃어 고난의 생활에 빠져들게 된다.
아빠, 전에는 무술 수련 자주 하셨는데 요즘엔 왜 안 하시는 거예요?
힘을 많이 쓰면 배고프잖아. 그래서 힘을 아끼는 거야, 알았니?
음, 알았어요. 그럼 저도 이제 나가서 안 놀게요.
잠깐만요.
아, 엽사부님 일자리 찾으세요. 짜자, 올라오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형님, 이런 차림으로는 일하기 힘들어요.
석탄 캐는 일인 줄 알았어요. <laughs> 무도관 사부들이 많고.
여기 사장님이 전에 무술을 배웠어요. 그래서 무술을 아는 사람들을 위주로 일을 시키죠. 아직도 수련하고 계세요?
시간이 있으면 일하러 나가야지, 안 그런가?
이분은 사토 대령님이십니다. 사토 대령님께서는 중국 무술을 좋아해 불산이 무술의 고향이란 것도 아십니다. 해서 중국 무술을 아는 중국인을 청해 일본인과 대련을 하고자 합니다. 지원자 있습니까? 쌀 한 자루를 줍니다.
가겠소!
이봐, 무치림, 괜히 나서지 말게.
괜한 일이요. 놈들이 뺏어간 양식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라고요. 하늘의 뜻입니다.
이번엔 힘 좀 썼다. 내가 미우라 장군과 삼 대 일의 시합을 주선했어.
삼 대 일이라고?
승부와 관계없이 쌀을 지급할 거야.
쌀은 필요 없어. 놈들을 쓰러뜨리겠어. 내가 가겠어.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가겠어.
아, 저요. 내가,
이봐,
피를 토하잖아. 그만해. 무치림, 괜찮나?
괜찮나, 무치림? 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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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리서, 무치림은?
지원자 없습니까?
묻잖나. 무치림은?
모릅니다.
아니, 모르다니. 자네가 데려갔잖나.
지원자 없습니까? 이기면 쌀을 받습니다.
내가 가겠네.
엽사부가 가면 나도 가겠소.
나도 일본 놈들과 붙어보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삼 대 일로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만합시다.
리서! 왜 총을 쏜 거야?
어, 누가 또 싸우겠소?
내가 한다. 리서, 문 열어!
사부님.
문 열어! 말해봐. 무치림도 이런 식으로 죽은 거지. 문 열어라.
사부님.
문 열어! 열 명이 도전하겠다.
미쳤어요. 안 됩니다.
열 명과 싸우겠다.
조심하세요. 다시 오랍니다.
난 쌀 때문에 온 게 아니다.
彼はまた来ると言ってます。
おい、貴様の名前は？
이름을 알고 싶답니다.
나는 중국인이다.
彼は女房です。
앞으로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이 앞잡이.
내가 왜 앞잡입니까? 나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난 통역일 뿐인데 난 밥도 안 먹나요? 나도 먹고 살아야죠.
먹고 산다고? 동포들이 맞아 죽는 걸 보면서 자네 양심도 없나?
없어요. 당신이야 많이 있겠죠? 그렇게 자신 있으면 가서 싸워요. 열 명, 백 명, 천 명하고 싸우라고요. 난 통역일 뿐이지 앞잡이가 아니에요.
누가 사장이야? 나와!
나요.
방금 당신 물건을 강탈해서 다시 팔려고 하는데 있나?
돈이 없어.
우리 아버지 때리지 마.
영춘관?
아저씨, 아저씨, 아빠 좀 구해주세요. 맞아 죽게 생겼어요.
자네는 자네 무술이 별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유용하다는 걸 알겠네. 진작 알았다면 자네한테 배워두는 건데 말이야. 그럼 몇 대는 막아냈겠지.
아저씨, 남아서 무술을 가르쳐주세요. 우리 스스로 보호하고 남한테 당하지 않게요.
엽사부, 그 좋은 실력으로 우릴 가르쳐 주시오.
그래요, 엽사부님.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엽사부님.
가르쳐 주십시오.
난 사업가라. 사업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직공들을 보호하지 못하지만 자넨 가능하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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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준아, 하지마. 무슨 짓이야?
피하세요. 여긴 위험합니다.
여보, 갑시다.
사부님.
나가네.
사모님, 이거 입어보세요.
네.
어떠세요? 진액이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
그럼 됐습니다. 식사하실 때 부를게요. 쉬세요.
아, 리서.
네. 아, 전 괜찮아요.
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군. 고맙네.
하, 뭘요?
그렇게 만만하지 않을걸?
젠장, 반항하는 놈들은 혼쭐을 내줘라! 어쩐지 저항한다 했더니 봐주는 사람이 있었구만.
무도관을 세우러 왔을 때도 훼방을 놓더니 오늘 또 와서 간섭을 하다니. 빌어먹을, 나를 꼭 쫓아내야겠어.
그럴 생각은 전혀 없네.
엽문 매일같이 굶어본 적 있어?
지금은 누구나 다 제대로 못 먹지.
불산에 온 첫날 난 다짐했어. 다신 안 굶겠다고. 다신 굶지 않아. 쳐라! 사담은 몰멍하니 서에서 싸워! 뭐해? 싸워! 공격해!
접근을 못하겠어요.
가자!
사부님 멋있어요.
사담원, 거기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
알아요. 강도질이요.
중국인 물건을 뺏었다.
무시당하고 사느니 강도질이 훨씬 낫죠. 날 무서워할 테니까요.
이건 네 형이 부탁...
형님이 관둬요.
형이 죽은 거 아나? 일본인한테 맞아 죽었어. 형이 널 찾아다녔지만 찾을 방법이 없었다. 누구나 자신의 길은 자신이 선택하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엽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리소!
어, 잠깐!
어!
잠깐!
당신은 중국을 침략해 우리 국민들을 죽였어. 가식 따위는 거두시오.
매일 곁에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수련을 한다고 탓하기만 했어요. 사람들하고 대련을 할 때마다 전 번번이 화만 냈죠. 단 한 번도 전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응원해주지 못했어요. 이제 더 이상 응원할 수도 없을 텐데 왜 저한테 그럴 기회도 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요?
미우라 장군께서 중일 간 문화 교류를 강화하기 위해 오늘 엽사부와 이곳에서 공정한 경기로 무예의 대결을 통한 우의를 다짐으로써 평화를 실현코자 합니다.
공정한 경기? 그게 말이 돼?
무술이 비록 일종의 무력이긴 하지만 우리 중국 무술은 유가의 철학인 무덕을 지니고 있다. 즉 어질인이란 남을 헤아리는 것인데 너희 일본인들은 이 도리를 영원히 이해 못한다. 그건 너희들이 무력을 폭력으로 변질시키고 남을 억압하기 때문에 중국 무술을 배울 자격이 없는 것이다.
부상을 입은 엽문은 지기인 주청천의 도움 아래 가족과 함께 무사히 불산을 벗어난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히로히토 천황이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면서 중국은 해방과 동시에 장장 팔 년간의 항전을 끝마친다. 천구백사십구 년 엽문종사는 홍콩에 적을 두고 구령반점 직원총회에서 영춘권 무술반을 처음 설립하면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된다. 천구백육십칠 년 엽문종사는 결국 말년에 이르러 그의 가장 큰 염원이던 영춘체육회를 설립하게 되고 수많은 동문들과 합심해 영춘권의 존재를 널리 퍼뜨린다. 영춘권은 현재까지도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으며 세계 곳곳에 그 이름을 떨쳐 이미 이백만 명이 넘는 엽문종사의 제자들을 비롯 수많은 영춘권 인재들을 배출하는데 그 중에는 무술계의 거성인 이소룡도 포함되어 있다.